네, 지금 절대값이야, 절대값. 부호는 상관없이 절대값. 절대값끼리 더했을 때 오가 나오는 거야. 그럼 가장 작은 절대값은 영이 되겠죠. 영. 그래서 이게 순서상 보면은 어, 절대값이야, 지금 쓰는 게. 자, 영하고 오일 때, 그 다음에 일하고 사일 때, 그 다음에 이하고 삼일 때, 그 다음에 삼하고 이일 때, 그 다음에 사하고 일일 때, 오하고 빵일 때. 요거 위에는 존재하지가 않죠. 자, 그리고 이제 크기가 어, A가 더 크기만 하면 돼. A가. A가 더 크기만 하면 되는 거니까. 지금 같은 경우는 이제 어, 여기에 마이너스가 붙어야겠죠. 음, 음수가 돼야지 이제 영보다 이제 작, 작게 되는 거니까. 그 다음에 마찬가지로 요것도, 요것도 보면 요, 여기에 이렇게 마이너스가 붙어야겠죠. 여기. 그 다음에 또 뭐도 되는 거냐면, 어, 음수끼리는 절대값이 작을수록 더 크게 되는 거니까 요것도 되는 거야. 마이너스 일, 어, 요 컴마를 다 찍어있네. 자, 순서상으로 나타나겠으니까 이제 마이너스 일, 마이너스 사. 요것도 되는 거야. 요것도. 그 다음에 요것도 마찬가지. 양수, 여기 음수. 요것도 되는 거고, 얘도 음수끼리는 절대값이 작을수록 어, 더 커지게 되는 거니까 둘 다 마이너스가 붙는 것도 가능해요. 요것도, 요것도 되는 거야. 요것도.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양수는 절대값이 클수록 더 큰 거니까 양수도 되는 거고, 뒤에 있는 게 이제 음수가 돼도 되죠. 삼, 마이너스 이. 요것도 되는 거야. 요것도. 그럼 얘도 되고, 얘도 되고. 자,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요거밖에 안 되네. 오, 빵. 뭐 영은 마이너스 붙일 수가 없으니까. 자, 요렇게 해서 이제 쭉 세보면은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 개. 그래서 총 열 개가 된다.